안녕하세요. 무설당입니다. 무설당의 참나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백삼십구 번 영상에 이어서 법화경의 핵심 가르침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셋째는 구원본불 사상입니다. 법화경은 전통적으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해석되었습니다. 이는 중국 천태종 지의대사의 견해인데 법화경 전체 이십팔 품 중에서 전반 십사 품은 적문이라고 하고 후반 십사 품은 본문이라고 합니다. 적문이란 흔적에 관한 부분이라는 뜻으로 적불, 즉 흔적이 있는 부처님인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역사적으로 이 세상에 출현하여 중생을 교화하신 것을 말합니다. 적문의 핵심은 일불성 사상입니다. 본문이란 근본에 관한 부분이라는 뜻으로 이 세상에 출현하여 중생을 교화하신 적불의 본체인 본불에 대해 논의한 것을 말합니다. 본문의 핵심은 구원본불 사상입니다. 육신의 몸으로 이 세상에 태어났다가 성도하여 중생을 교화하시고 돌아가신 석가모니 부처님은 방편의 부처일 뿐이며 석가모니 부처님의 본체인 본불은 태어난 적도 없고 죽은 적도 없으며 영원하다고 법화경은 말합니다. 이것이 생사를 초월해 있는 영원한 본래 부처를 구원본불이라고 합니다. 이 구원본불 사상은 역사적으로 생존했던 석가모니 부처님 당신 한 분에게만 한정되는 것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구원본불 사상이 석가모니 부처님 당신 한 분에게만 적용된다고 이해하고 석가모니 부처님을 숭배의 대상으로만 삼는다면 그것은 우상을 숭배하는 하근기 수행자의 자세라고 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법화경에서 구원본불 사상을 주창하는 진의는 그것이 우리 모두에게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것을 말하고자 함임을 간파해야 합니다. 그래야 상근기 수행자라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눈에는 우리가 특정 시기에 태어나서 특정 시기에 죽어 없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의 참모습인 본불, 즉 본래 부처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본불과 동일하게 생사를 넘어 영원하다는 것을 간파해야 합니다. 우리는 영원한 존재라는 사실에 눈떠야 합니다. 우리의 눈에는 태어나고 죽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겉으로 드러난 형상일 뿐이며 실제로는 태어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습니다. 법화경 구원본불 사상의 의의는 우리에게 이것을 일깨우는 데 있습니다. 이것을 법화경 여래 수량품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겁이 다하여 큰 불이 세상을 태우는 것을 중생들이 볼 때에도 나의 이 땅은 안온하여 천인이 항상 가득하며 나의 정토는 끄덕도 안 하건만 중생들은 불이 모든 것을 태워 근심 걱정과 온갖 고뇌가 가득한 것을 보느니라. 중생들의 눈에는 이 세계가 불타고 온갖 고통이 가득한 것처럼 보이지만 구원본불의 세계는 그것에 전혀 상관없이 편안하고 안온합니다. 이와 같이 중생의 눈에는 태어나고 죽는 것처럼 보여도 구원본불은 전혀 태어나지도 죽지도 않습니다. 우리의 구원본불은 생사를 초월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육신이 태어날 때 육신을 따라 함께 태어난 바도 없고 육신이 죽을 때 육신을 따라 함께 죽는 바도 없는 우리의 구원 본불이란 무엇일까요? 중국 당나라 때 육조 혜능대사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나에게 한 물건이 있는데 이름을 지을 수도 없고 모양을 그릴 수도 없다. 대중들은 알겠는가? 혜능대사께서는 본불을 한 물건이라고 표현하시면서 이름도 없고 모양도 없다고 하셨습니다. 모양, 즉 형체가 없으니 이름을 붙일 수도 없고 생기는 것도 아니고 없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 이름도 없고 모양도 없는 한 물건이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것인데, 사실은 이름도 없고 모양도 없는 것이므로 한 물건이라는 표현도 맞지 않습니다. 이 한 물건에 대해 고려시대의 함허 대사께서는 다음과 같이 좀 더 친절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 한 물건이 있으니 이름도 없고 모양도 없되 무한 과거와 무한 미래를 관통하고 있다. 텅 비고 넓어서 어디에 비교할 데가 없고 높고 우뚝하여 누구 하나 짝할 리가 없다. 그러면서 고개를 숙이고 들고 하는 그것에 분명히 있고 보고 듣는 그것에 은밀히 스며 있으니 참으로 신기하고 신기하구나. 천지보다 먼저 있었으나 그 시작이 없고 천지가 없어진 뒤에까지도 있어서 그 끝이 없다. 이와 같이 우리의 구원 본불이란 다름 아닌 이름도 없고 모양도 없되 고개를 숙이고 들고 하는 그곳에 분명히 있고 보고 듣는 거기에 은밀히 스며있는 바로 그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전혀 그 의미를 이해하지 못해서 도대체 그것이 무엇이라는 거야 하고 의아해하는 신령스러운 바로 그것입니다. 다음은 본원 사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원 본불이 싯다르타라는 육신의 몸을 입고 방편부처로 이 세상에 출현하신 이유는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서입니다. 중생을 구제한다는 것은 중생을 교화하여 불도에 들게 하기 하는 것인데, 불도에 들게 한다는 것은 중생이 지금 이대로 영원한 구원 본불임을 깨닫고 부처로서 살게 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지금 이대로 구원본불이라는 일불승의 가르침을 곧바로 주지 않았습니다.
중생들이 그것을 이해하고 수용할 만한 영적 수준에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가장 시급한 당면 과제는 온갖 번뇌와 생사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생사와 번뇌로부터의 해탈, 즉 열반에 이른 가르침을 먼저 주었습니다. 법화경 방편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아둔한 이들이 소승을 좋아하고 생사에만 탐착하여 한량없는 부처님을 만나도 미묘한 도를 행하지 않아 많은 고통에 시달림을 받기 때문에 열반을 말했노라. 이런 방편을 설한 것은 불지혜에 들게 함이며 너희들도 불도를 이루리라고 진작 말하지 않았으니 그 말을 일찍 아니한 것은 때가 아직 이른 까닭이니라. 그에 따라 성문과 연각의 이승들은 열반이 부처님 가르침의 전부인 줄 오해하고 열반을 얻고는 거기에 안주해 버렸습니다. 법화경 화성유품의 화성보처유가 잘 보여집니다. 화성은 보물이 있는 최종 목적지, 즉 보처가 아닙니다. 중생들이 보물이 있는 최종 목적지에 곧바로 가기가 벅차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중간의 경유지에 편안하고 안락한 화성을 만든 것입니다. 법화경을 최고의 경전이라고 평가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열반, 즉 화성은 중간 경유지에 불과하며 일불승이 최종 목적지라는 것을 밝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화성에 안주하지 않고 보처, 즉 최종 목적지를 향해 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생사와 번뇌에서 벗어난 고요하고 편안한 경지인 열반에 안주하지 않고 일불승, 즉 본래 부처라는 깨달음을 얻기 위해 더욱 수행 정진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동시에, 동시에 자신에게만 이익이 되는 열반을 얻어서 거기에 안주하는 성문과 연각의 이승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열반을 얻어서 고통에서 벗어나고 그들이 본래 부처라는 깨달음도 얻도록 돕는 것, 즉 보살의 길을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법화경이 대승불교운동의 선언서라고 평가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보살은 중생들이 열반을 얻어서 번뇌와 고통에서 벗어나고 본래 부처라는 깨달음도 얻도록 돕는 것을 소임으로 하는데, 최종 목적지에 도달한 부처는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일불승, 즉 본래 부처라는 깨달음을 얻은 자가 그 깨달음을 중생구제에 쓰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까닭입니다. 법화경 방편품의 다음 말씀처럼 말입니다. 여러 부처님들께서는 다만 보살을 교화하실 뿐이며 여러 가지 일을 하시는 것도 항상 한 가지 일을 하기 위함이니 부처님의 지견을 중생들에게 보여 깨닫게 하는 것이니라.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일대사 인연입니다. 모든 부처님들이 이 세상에 출현하신 것은 계시오입 불지견, 즉 지금 이대로 본래 부처라는 사실을 중생들에게 열어주고 보여주고 깨닫게 해주고 그래서 부처로서 살게 해주기 위함입니다. 이 계시오입 불지견은 모든 부처님이 출현하신 이유이고 목적이며 동시에 그분들의 간절한 소원이기도 합니다. 법화경 방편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사리불아, 응당 알아라. 내가 본래 서원을 세운 것은 모든 중생이 나와 다름없게 하려는 것이었으며 오래전에 품은 소원을 이제 만족하였나니 일체 중생을 교화하여 모두 불도에 들게 하노라.
일체의 모든 여래는 무량한 방편으로 중생을 제도하여 불지혜에 들게 하노니 이런 법문을 들은 이는 모두 다 성불하노라. 여러 부처님의 본래 서원은 내가 행한 불도로서 중생들을 교화하여 그들도 나와 똑같은 도를 얻게 하는 것이니라. 이와 같이 내가 행한 불도로서 중생들을 교화하여 그들도 나와 똑같은 도를 얻게 하는 것, 즉 모든 중생들이 지금 이대로 영원한 구원본불임을 깨닫고 부처로서 살게 하는 것이 여러 부처님들의 본래 서원입니다. 이것을 본원 사상이라고 합니다. 법화경의 핵심 가르침을 축약하면 일승사상, 그리고 구원본불사상, 그리고 본원사상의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법화경이 대승경전에서 차지하는 위상과 관련하여 볼 때 가장 중요한 사상은 본원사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지금 이대로 부처라는 것과 그 본래 부처는 영원하다는 것, 즉 일승사상과 구원본불 사상을 깨달아서 큰 환희를 느끼고 삶에서 일대 전환이 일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자기 자신에게만 일어나고 거기서 끝난다면 전혀 대승불교의 이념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큰 환희와 삶의 대전환이라는 불이 다른 사람에게도 옮겨붙고 더 큰 불길이 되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옮겨붙을 때 모든 사람이 지금 이대로 부처라는 일승사상과 본래 부처는 영원하다는 구원본불 사상의 의의도 더욱 커집니다. 그러므로 중생구제의 본원 사상은 법화경 가르침의 클라이막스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법화경 화성유품의 화성보초유의 비유가 주는 의미는 더욱 큽니다. 화성보초유에서 최종 목적지는 다른 사람들이 열반을 얻어서 고통에서 벗어나고 또한 본래 부처라는 깨달음까지도 얻도록 기꺼이 헌신하는 보살의 길이기 때문입니다.